사실 첫 곡이 되게 장안의 화제인 곡이에요.
요즘 가장 핫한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OST Run Run이라는 곡이에요. 제베원 하면 청량, 청량하면 제베원 이런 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청량한 또 다른 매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곡을 선택했습니다.
와. 자, 이 제로베이스원이 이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뽑힌 실력자 분들입니다. 어떤가요, 이제 같이 이제 competition을 하다가 이제는 어떤 동료로서 함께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.
이제 좀 그만 더 친하고 싶어요. <laughs> 네, 더 이상 친하면 안 돼요.
아, 이제 너무 친밀하니까 정도껏 친하고 싶다 이제.
네.
아, 그 특히나 이제 그 그룹 안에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유독 친하다.
근데 그게 주마다 이제 바뀌어요. 네.
맞아요.
아, 격주로 격주 단위로 이제 계속 그게 바뀌나요?
네네, 네네. 네.
더 시즌스입니다.
아, 더 시즌스예요. 그러면 자,
네.
바뀌어요, 이렇게 유닛.
그럼 금주는 어떻게 돼요? 이번 주의 유닛.
최근에 이제 뭐 저랑 태래 형이랑 게임을 좀 같이 많이 하고 하느라 이제 대화도 좀 많아지고.
그래서 제가 좀 슬퍼요.
에.
왜요?
저번 주 제가 저였었는데
원래 매튜님이랑 아, 그럼 이게 계속
저랑 매튜 형이었거든요. 요즘 제가 좀 튕기고 있습니다.
오, 환승이다, 환승.
저희 그 막내 유진님은요?
저는
네. 아, 제가 질문 드릴게요.
네.
가장 의지가 많이 되는 형.
자, 귀 활짝 열고.
조금 기대하다.
아무래도 저희 원팀이다 보니까 8명의 형들이
자, 그거는 여러분들 그거는 베이스입니다.
재밌다.
당연하죠. 당연히 8명의 형들이 너무나 의지가 되고 든든한 형들이겠지만 그래, 이번 주는 이 형이 나에게 조금 더 많은 이 힘을 줬다, 실어줬다, 의지가 되었다.
이번 주요?
네, 이번 주.
아무래도 우리 리더 한빈이 형이
평화를 택했네.
네.
평화를
<laughs> 평화요?
성한빈님 수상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금주의 형아.
일단 유진이의 마음속에 들기에 정말 쉽지 않은데 이렇게 유진이의 픽이 돼서 좀 많이 영광이고요.
맞아요.
앞으로도 우리 막내 유진이 아가를 좀 잘 놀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근데 요즘 게임을 저랑 같이 안 해줘요.
제가 언제요?